예, 이번엔 꽤 오랜만에 돌아온 장구입니다. 예. 영상이 밀려가지고 어떻게 영상을 빨리 그냥 미룰까 하다가 또 미루면, 아니, 안 본 사이에 구독자가 31명으로 늘었더라고요. 아니, 구독자가 <laughs> 지난 마지막 봤을 때 18명이었는데 구독자 31명까지 늘려주신 거 전부 여러분 덕분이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닌가? 저번에도 아닌데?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한 3달 전이었는데 그 3달 전에 18명이었는데 그 3달 사이에 13분씩이나 구독을 더해주셨다는 뜻인데, 구독해주신 13분 그리고 구독 안 풀어주신 나머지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은 아픈 몸을 이끌고 거래를 갔다 왔어요. 근데 상태가 영 좋다고 해야 되나? 좋지 않다고 해야 되나? 일단은 제가 오즈 드라이버를 거래하고 왔어요. 일단 오즈 드라이버랑 벨트는 제가 갖다 놨는데요. 벨트는 안 꺼낼게요. 굳이 벨트 차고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그리고 보시면요, 오스캐너도 중간중간에 도색이 다 끊겨 있어가지고 도색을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도색을 나중에 다시 하고, 얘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도색 기스가 오질나게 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35,000원에 샀거든요. 어떤 구성에? 이 구성에 프트티라 콤보, 카타키리바 콤보, 라토라타 콤보, 그리고 타자도르 콤보, 마지막으로 삿고조 콤보, 이렇게 5개의 콤보의 코어 메달을 과 이걸 전부 합쳐서 35,000원에 사신 분께 제가 키카이 라이더워치, 그리고 라이더워치 홀더, 그리고 체이서 라이더워치를 갖다 바치고 얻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 이야기는 들었어요. 콘돌 메달 도색 상태가 많이 까졌어요. 그래서 그걸 듣고 제가 그건 괜찮다, 그건 오케이 했는데요. 상상치 못한 정체. 삿고조 메달 뒤쪽에 보이시죠? 이쪽에 큰 깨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진짜 상상도 못했던 정체. 뭔지 알아요 이거? <laughs> 이거 아니구나. 이거 뭔지 아십니까? DX가 아니에요. 소리는 DX랑 똑같은데 DX가 아니에요. 프트티라 콤보 DX 아니었으면 저 진짜 지금 다 찾아가서 난리 지랄 아이씨, 욕하면 안 되는데 지랄이란 지랄은 다 했을 겁니다. 저 아마 프트티라 콤보 DX 아니었으면 지금 독수리 메달도 DX 아니어가지고 다음에 한번 찾아뵐 때 독수리 메달 받으러 가야 되는데, 그리고 토라 메달도 DX가 아니고요. 이렇게 사마귀 메달도 DX가 아닙니다. 이건 제가 어떻게 오즈 드라이버를 하나 더 구매하면 이 DX인 바타 메달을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없게 되어가지고 그리고 오즈 드라이버 나중에 하나 남은 것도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안 사고 있는데 지금 오즈 드라이버 하나 땡겼거든요. 지금 오즈 드라이버 두 개면 어떨까 이 생각해서 하나를 빨간색으로 도색하면 어떨까, 친구가 이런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은색 빨간색으로 도색하면 어떠냐 이런 아이디어를 줬는데, 제가 그 점에 대해서는 추후 제가 구독자 60명 넘어갈게요. 구독자 60명 넘으면 오즈 드라이버 1판 아니면 정말 아무거나 사가지고 빨간색, 은색, 그리고 이것도 빨간색, 은색으로 한번 도색 작업을 한번 하고 리뷰한 영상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50명이 넘으면 제가 편집을 하겠습니다. 극한의 노가다 편집. 자, 일단 오즈 드라이버를 일단 살펴봤고요. 일단 메달들을 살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독수리 메달. 이렇게 독수리의 형상이 그려져 있고 뒤쪽에는 별이 3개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돌이란다. 공작 메달. 공작 형상이 그려져 있고요. 뒤쪽에는 선이 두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도르 메달. 콘도르 한 마리가 그려져 있고요. 아, 발음 잘못 뻔했다. <laughs> 줄이 세 개가 그어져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자 메달, 라이언 메달이죠. 사자 그려져 있고 뒤쪽에는 줄이 한 개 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토라 메달. 호랑이가 울부짖는 형상을 하고 있고요. 뒤쪽에는 별이 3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매우 불편해요. 어머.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타 메달. 치타가 처음에 이거 치타인 줄 몰랐어요. 전 옷 처음 볼 때 정말로 봐가지고 이게 치타인가? 이게 치타라고? 이랬는데 치타더라고요. 치타 메달. 그리고 뒤쪽에는 줄이 3개가 그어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은 쿠아가 메달. 쿠아가 맞나? 쿠아 들었죠? 그 메달이고요. 그리고 사슴의 메달, 그리고 바타 메달. 얘들은 각각 별이 그려져 있고 얘는 줄이 3개가 그려져 있네요. 예. 하, 시간 개, 아, 그리고 코뿔소 메달, 사이 메달, 고릴라 메달, 그리고 코끼리 메달. 이게 아마 가이일 거예요. 코끼리가 일본어로. 그리고 공룡개.
고양이과인가? 그런가 라토라타는 일단 프테라 메달, 프테라노돈이 그려져 있고요. 이쪽에 줄이 하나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케라 메달 줄이 두 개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티라노 메달. 크, 멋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거 안킬로사우루스였으면 키시리오 5 나이트 3 나이츠랑 컨셉 겹쳤을 텐데 아깝네요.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메달의 외형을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은 콤보 음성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불편해. <laughs> 일단 역시 처음은 이거죠. 아씨, 메달 정리 좀 해야겠다. 메달 중에서 역시 오즈 처음 봤다 하시는 분들을 당연히 아는 이 기본 폼. 매, 호랑이, 메뚜기, 타토바, 타토바, 타토바라는 음성을 나타내주고 있네요. 그 다음은 이렇게 타카 공작 콘도를 한 다음에 타자도르 콤보. 타자도르 콤보 하면 역시 마지막 씬에 앙크랑 둘이 최종 보스 때려잡느라 사람들이 오해를 한 게 많아요. 아주. 타자도르로 최종 보스 잡았으니까 타자도르가 최종폼 아닌가요? 그러면 빌드는 레빗 드래곤 폼이 뭐였지? 에볼토를 잡았으니까 레빗 드래곤 폼이 최종폼이 아닐까요? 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 얘는 그냥 맥시엄 마이티 같은 거예요. 맥시엄 마이티 그냥 전 단계. 최종폼은 공식적으로 프트티라 폼입니다. 이게 클라이맥스 파이터즈 지오라는 게임에서도 최종폼이 프트티라로 나오고요. 이번에 라이더워치에서도 공식적으로 프트티라를 최종폼으로 냈습니다. 아, 블랙홀로 사라지지 않았어도 진짜 프트티라가 최종폼이었는데. 그 다음 콤보는 고양이과 치타.
아, 개인적으로 라토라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애가 너무 시원시원하게 좋아해. 첫 등장신에서부터 그 강물을 싹 다 말려버리고 라토라타 그 테마곡 흘러나오고 크, 아, 그것 때문에 라토라타 되게 뽕 찼었는데. 그 다음 콤보입니다. 왜 안 돼? 자, 힘으로 안 된 물량이다. 뭐다? 물량이다. 진짜 물량빨이죠? <laughs> 진짜 얘가 거의 최강이에요. 얘가 거의 최강. 아무리 세도 물량 못 이겨요. 그리고 가타키리바 폼이 그렇게 약한 폼이 아니기 때문에 가타키리바로 물량 밀어붙이면 못 이겨요. 근데 작중에서 비중이 조금 아쉬웠죠. 그 다음 콤보는 얘 무슨 개일까? 무슨 개일까요? 아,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할게요. 코뿔소 고릴라 코끼리라고 해서 사꼬조 콤보 라고 하네요. 이것도 되게 임팩트 컸던 걸로 기억나는데 처음부터 갑자기 땅을 내려치니까 막 땅 갈라지고 일본 본의 아니게 대지진이 <laughs> 본의 아니게 지진이 일어나고, 그리고 마지막 콤보는 역시 폭주! 폭주하면 생각나는 라이더 중에 한 명이죠. 그 언컨트롤 스위치 블랙 해저드, 빌드의 블랙 해저드, 그리고 폭주라이더 누가 있었지? 그리고 가면라이더 더블의 흑과 백의 조화 팡 조커, 그리고 공룡 귀메달 프트티라, 3대 폭주. 좋죠. 아, 폭주 좋습니다. 폭주간지, 아, 폭주가 제일 멋져요. 전 역시 그래도 라토라타가 제일 좋습니다. 라토라타 최고. 그리고 극중에서 히노 에이지가 나는 이게 더, 나는 타토바보다 이게 더 좋아 라고 하면서 토라메달의 가슴에 비수를 꽂아버렸던 콤보.
타토가 나온 지 하나인가? 두 화 만에 갑자기 에이즈 이거 써 하면서 이거 던져주고 이거 쓰자마자 난 토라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이러면서 토라 메달에 맘에 비수를 꽂아버렸죠. 아유, 토라 메달, 아유 씨. 세상이 더러운 거야. 토라야, 난 너 좋다. 토라야. <laughs> 아, 토라가 나 싫어하려나? 그 다음으로 제 마음대로 콤보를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공룡계 메달도 좀 콤보에 섞었으면, 개인적으로 좀 공룡계 메달이나 그 조류계 메달은 이렇게 섞였거든요. 한번 섞인 적이 있어서 아는데, 이 공룡계 메달은 딱 한 번 섞인 적 없고 무조건 프테라, 프테라, 트리케라, 티라노, 프트티라노만 무조건 나왔거든요. 얘네들이 극중에서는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얘네들도 좀 섞어줬으면 어땠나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역시 제일 세다고 하면 공룡이 최고긴 한데 그래도 이게 제일 세지 않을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세다고 생각합니다. 코뿔소의 뿔에 들이받치는 순간 인간은 그냥 뼈 막 아작 나고 막 날아가고 막 날아가고 막 트리케라톱스 뿔에 찔리는 순간 그 배에 있는 내장 막 장기 다 튀어나오고 난리 나고, 티라노사우루스한테 한번 걔 터키 몇 톤인데 물리는 순간 그냥 황천길이에요. 그냥 얘 셋 합치면 못 이겨요 절대. 아, 안 그래도 요즘 생각해보니까 이 콤보가 제일 안쓰러운 것 같아요. 코뿔소랑 코끼리는 뿔이 잘 팔린다는 이유로 막 남획당하고, 얘는 문제야? 얘는 그냥 무섭게 생겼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좆대고 있는데, 씨발 그렇다고 치면 무섭게 생긴 인간을 왜 안 좆되냐? 생각해보니까 억울하네? 라고 생각한 지랄로였습니다.
아, 뭐 더 할 게 없는데? 아참, 댓글을 달 사람이 없긴 한데 샤샤샤우타 왜 없어요? 돈이 없어요. 네, 돈이 없습니다. 샤샤샤우타까지 살 금전적인 여유가 안 됐고요. 거래자문도 샤샤샤우타는 가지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샤샤샤우타를 구해서 극중에 나왔던 콤보 6콤보를 전부 다 구해서 메달을 홀더에 끼우고 싶은 마음인데 제가 오즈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럴 바엔 그냥 CSM을 사는 게, 씨에스엠 살짝 땡기긴 한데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센스고요. 자, 다음 영상 최대한 빠른 기간 내로 찾아뵙겠습니다. 한 달 존버 탈 수도 있지만 그동안 전도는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 쪽팔려. 안 돼. 너만 봐, 너만 봐. 그쪽만 봐, 그쪽만 봐. 지금 보는 사람만 봐. 지금 보는 사람만 봐. 나의 흑역사를 멀리 알리지 말라, 제발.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제가 할마법사 드라이버 가가지고 그걸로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